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경기 하남시 천현동 근린시설 상가점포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구이육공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팔억 오천오백칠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백팔십칠 평에 건물면적은 이백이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이십팔억 오천오백칠십삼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이억 팔천오백오십팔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하남시 천현동 대로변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삼기 신도시 선호도 일 위인 하남 교산 신도시 인근으로 중부고속도로 하남아이씨 생활권으로 하남대로 등기소 입구 사거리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남 교산 신도시는 우수한 입지를 이미 갖추고 있는 곳으로 조성을 마친 미사 강변도시의 우수한 인프라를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지하철 오 호선 송파에서 하남 도시철도 구축 등으로 강남 접근성이 높아질 것이라는 기대가 큰 지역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하남 근린시설 경매로 진행 중인 하남시 천현동 상가점포는 대로변에 위치한 이 층 건물로 토지면적 백팔십칠 평의 건물면적은 이백이 평입니다. 감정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 이십팔억 오천오백칠십삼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유월 십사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이억 팔천오백오십팔만 원이며 입찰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녹지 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 제곱미터당 이백팔십육만 원으로 토지 공시지가 총계는 십칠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개발 제한구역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경매의 경우 특례에 의해 허가 면제됨으로 자유로운 입찰이 가능하며 중장기적인 안목과 가치투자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칠 년 일월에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구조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로 예상됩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이나 컨테이너 및 비닐하우스는 매각에서 제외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시월 이일에 설정된 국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일억 사백만 원입니다. 후순위 개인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육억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필히 체크하여 권리변동 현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상 대항력 없는 이 명의 상가 임차인이 확인되고 있으며 총 보증금은 사천오백만 원에 월세는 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중장기적인 가치투자 물건인 수익형 부동산 근린시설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무엇보다 중요할 듯합니다. 또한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의해 비주거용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적용 중에 있으므로 대금 납부 계획도 사전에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근지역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개발 제한구역 토지 매물로 상업 업무 시설에 대한 실거래가 매매 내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하남시 인근 지역의 경-, 건물 및 토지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하남 인근 부동산 동향까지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지난해 십일월에 진행된 하남시 초일동 토지 건물의 경우 이 차 입찰에서 이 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칠십팔 퍼센트에 낙찰된 사례도 있습니다. 상기 교산 신도시 발표 이후 변화하는 지역의 부동산 시장도 충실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경기 하남시 인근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하남시 천현동 근린시설 상가점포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